혼자서도 잘 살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. 아이들도 다 키웠고 집도 한 채 있으니까 괜찮을 줄 알았죠. 비참한 노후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. 서서히 아무 말 없이 다가옵니다. 그땐 몰랐습니다. 지금이 준비해야 할 마지막 순간이라는 걸요. 착각 1. 내 몸은 평생 건강할 것이다. 착각 2. 집 한 채면 괜찮다. 착각 3. 나 혼자도 잘 살 수 있다. 누구에게나 노후는 찾아옵니다. 하지만 어떤 노후를 맞이할지는 오늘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지금 우리의 삶을 위한 선택입니다. 지금의 나를 조금 더 사랑하고 내일의 나를 위해 오늘 하나라도 준비해 주세요. 혼자 견디는 노후가 두렵다면 공감필름과 함께 준비하세요.